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나훔 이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 쪽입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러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곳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략하라, 금을 노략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숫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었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파괴하는 자가 올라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죄한 앗수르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선, 보냄받은 존재, 즉 메대와 바벨론의 연합군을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주변국을 파괴하고 흩어버렸던 앗수르가 이제는 자기들이 목표가 되어서 파괴당하고 흩어지게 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어서 나훔은 일 절에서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파괴하는 존재인 메대와 바벨론이 공격을 하기 위해서 오기 때문에 성벽을 잘 지키고 길을 잘 살피고 힘을 다해서 지켜보라는 말씀입니다. 나훔은 지금 앗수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할 것을 말합니다. 메대와 바벨론 연합군에 의해 처참하게 무너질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앗수르를 향해서 힘을 다해 지켜보라고 화이팅을 외쳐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본 뜻은 그것이 아닙니다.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힘을 다해 지켜야 된다는 것을 말하면서 힘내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그렇게 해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너희들의 강한 힘을 의지하고 그 힘으로 성벽과 길목을 지킨다 해도 너희에게 예비된 다가올 멸망을 결코 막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육 절 이하의 말씀처럼 결국에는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게 되고 니느웨는 다 틀려, 틀리고 망해서 완전한 폐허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숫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아멘. 과거의 앗수르는 사자처럼 포효하면서 주변에 많은 약소 국가들을 침략했는데 그러한 사자의 기상이 어디로 가 있는가 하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도 자기 힘으로 살아남을 수 있고 자신의 능력으로 죽지 않을, 살아갈 수 있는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여전히 세상적인 권력과 부와 갖가지 능력 등을 모아두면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스스로 주변을 압도할 힘을 모아둔 것처럼 보이는 앗수르의 멸망은 아주 충격적인 사건으로 다가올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강하고 영원할 것만 같았던 대제국 앗수르가 아무런 힘도 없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강한 앗수르라고 해도 메대와 바벨론의 연합군에 의해서 무너짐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들을 무너뜨리는 분은 따로 있음을 말씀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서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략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앗수르의 멸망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이 되어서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무너뜨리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하셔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들이 저질렀던 죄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또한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앗수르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사용된 나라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그런 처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칫하면 하나님을 우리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분으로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마음대로 사람, 사람들처럼 일을 행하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에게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 그 반대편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이런 것은 택한 민족에게도 예외가 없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에 빠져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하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어떻게 되, 되겠습니까? 주변국을 통해서 철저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왕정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선지자들 보내서 계속해서 회개하라고 거듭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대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시대든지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고 하나님의 대적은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힘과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하나님의 심판은 누구도 피해 갈 수가 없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 가까이 왔을 때 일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성은 물론이고 여리고와의 전투도 하기 전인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앞을 보니까 한 사람이 칼을 빼들고 마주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아마도 아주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적인지 아군인지 모르겠지만 칼을 빼들고 싸우는 것처럼 서 있으니 당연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 말씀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즉 아군이냐 적군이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칼을 빼들고, 칼을 빼들고서 서 있는 사람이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우리 편이냐 아니면 우리를 공격할 적이냐라고 묻고 있는데 돌아온 대답은 너희 편도 아니고 적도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다. 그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면 나는 내 편이 되고 반대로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게 된다면 나는 너의 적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펼쳐지게 될 전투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가 아니면 그 반대, 반대편에 서서 싸우는 싸움이냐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여리고 성이 서 있고 다음 차례로 아이성이 나타나겠지만 그들은 그들의 눈에 보이는 상대일 뿐이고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편에 서느냐 서지 않았느냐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 싸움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게 되면 나는 너를 도와 너희의 적을 이기게 할 것이고 그 싸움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으면 내가 적들에게 오히려 전리품처럼 바쳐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큰 상대가 있고 내 마음을 두려움으로 완전히 녹게 만드는 무서운 힘이 작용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느냐 하나님의 대적으로 서 있느냐 두 가지의 선택의 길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편에 선 사람들은 주와 동행하며 주의 그늘 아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대적에, 대적으로서 서 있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대적이 아니라 그분의 편에 서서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온 세상의 창조자이며 주관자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많은 유혹과 도전 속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참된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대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편에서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가 되어서 멸망당한 니느웨처럼 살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라와 민족, 이 땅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어르신과 환우들, 특별히 회전근개 파열로 오늘 오후에 수술을 받게 될 조은숙 권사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팔월 말 김진영 집사님 뇌수술 잘 받고 완전히 깨끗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군 복무 중인 청년들과 다음 세대 각 부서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각지에서 복음 전하기 위해 수고하는 선교사님들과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주의 말씀을 듣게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모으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편에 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토록 예배, 예배를 드리고 또 신앙적인, 신앙적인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실제적인 삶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거듭 회개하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말씀을 거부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돌아오는 은혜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김영영 집사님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팔월 말 뇌수술 잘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수술이 진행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회전근개 파열, 파열로 인해서 고통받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 조은숙 권사님 두려워 떨지 않게도 하시고 담대하게 수술에 임할 수 있게 하시고 회복되고 완전히 깨끗하게 되어서 생활하는데 전혀 무리함이 없도록 아버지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부터 휴가가 시작되는 오대석 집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한 주 동안 충분히 쉬고 하나님께 주신 은혜 누리며 주께서 맡기실 그 다음 사역들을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